자, 우리 여러분들 hi. 자, 캐논슈터 돌아온 뱅기입니다. 자, 오늘 뭐 할 거냐면 카루타 제 캐릭 할 건데요. 캐슈 온 기념, 원숭이 상향된 기념, 스펙 좀 올린 기념, 카루타만 살짝 돌고 이제 뭐 대면 이런 것도 좀 나중에 해보도록 할게요. 가자, 가봅시다. 가기 전에 복킬비 하나만 빨고 들어갈게요. 빰빨비 말고 반짝이는 거 말고 그냥 빨간비 하나만 사서 갈게요. 캐슈 근데 매물 없어요. 진짜 매물 없어요. 캐슈 하시는 분들 다 아는데 캐슈 매물 진짜 안 나와요. 자, 갑시다. 우리 원숭이 패밀리 다시 복귀하시길 바랍니다, 다들. 자, 어빌리티 돌리다 망했어요. 있는 거 쓰세요, 어빌리티도. Hi hi. Hi hi. 가자. 좀 시끄러워요, 캐논슈터 단점. 얘 단점이 좀 시끄러워요. 그거 비싸잖아. 240억인가 내 친창이 파는 건데. 그 내 친창이 파는 거야. 끝! 아우, 개꿀띠. <laughs> 야, 너무 빠른데? 어우, 씨. 상당한데? 너무 살벌한데? 역시 이 맛이지, 캐슈는. 아, 좋았어. 그래, 이렇게 캐슈라는 거지. 쿨 타임 기다릴 필요 없겠다. 바로 가자, 그냥. 쿨 기다릴 바에 가서 치는 게 어차피 금방 깨져요. 반방, 아, 피에르까지는 금방 깨지니까. 세 개의 중첩 기준 데미지 진짜 살벌해요. 자, 이것도 끝났죠, 이러면. 얘 이쪽 나올 거거든. 코코볼 던지고, 진행방향 하나 던지고, 반대쪽 가서 타수로 밀면, 크, 존나 빠름. 으아, 개빠름. 캐슈가 이래 행복하다니까. 아, 왜 이렇게 힘들게 바이퍼에 있었어. 자, 카오스 반반 녹이기 모드 들어가겠습니다. 웅치님 접으셨던데, 템 다 파셨던데. 자, 캐슈 어떻게 가냐면, 일단 여기서 몽키 써주고, 코코볼 오른쪽 방향으로 해서 던져주고, 세 개를 쌓고 얘 순간이동까지 내 계산해서 들어갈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내가 소환을 하면 얘 오른쪽으로 올 거란 말이야. 안 오네? 붕! 터트리고 끝. 와우. <laughs> 아우, 너무 편한 것. 예, bind 따위 필요 없습니다, 캐논슈터는. 좋아요.
자, 카오스 벨룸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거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, 아, 끝이네. 자, 한번 가보자. 카메라 바인더컷 안 낼 텐데. 방법이 얘를 설치 야무지게 들어가서 딜 넣으면 될 것 같기도 한데. 그러면은 몽수 소환하고 이쪽으로 코코볼 던지는 방향에서 얘를 소환해서 한 번 더 던지고, 내가 반대쪽 가서 얘 나오는 걸 기다려서 던지고 코코볼 던지면은, 아! 불 쏴면 끝나는데 왜 안 쏴, 이씨. 개망. 불 쐈으면 저거 코코볼로 그냥 순삭되는 건데. 안 죽나? 아, 까비. 아, 까비, 까비. 망함. 자, 왼쪽 갈게요. 끝. 아, 진짜. 아, 아깝다. 저 나오자마자 불을 바로 쐈으면 얘 바로 그냥 순삭되는 거거든요. 근데 불 안 쏘고 들어가가지고 코코볼 아까 우측으로 던진 두 개가 누수가 난 거예요. 누수가 난 거예요, 그게. 엄청 세다. 자, 이렇게, 자, 캐슈 온 김에, 아, 우리 시원시원하죠, 보스. 엄청 시원시원하죠. 바이퍼를 봤던 것보다는 완전 엄청 시원하죠. 그쵸. 이게 지금 제 얘기를 해드리자면, 바이퍼 유저분들이랑 제가 캐슈 유저분, 캐슈도 하면서 이제 제 지인분들이랑 다 얘기를 해봤어요. 사냥은 솔직히 바이퍼가 훨씬 좋아요. 상위 구간 사냥터라든지, 사냥은 일단 바이퍼가 압도적인데, 상위 보스, 요즘 같은 보스는 대부분 극딜 위주 보스들이 많다 보니까 바이퍼가 그쪽에서 많이 딸린대요. 그래서 좀 사람들이 이제 또 그게 이제 인식이 좀 안 좋아지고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, 그래도 캐슈가 더 안 좋죠, 인식은. 근데 캐슈가 상위 보스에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사냥이 좀 그래서 그렇지. 얘가 딜이 엄청 좋게 괜찮기 때문에 타수도 많고 나쁘지 않는 직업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확실히. 전 좋아요. 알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자, 우리 캐논슈터 보고 싶은 영상 같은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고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. 끝.